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자, 한미반도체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릴게요. 자, 한미반도체 어, 오늘 갭하락 시작한 다음부터 역대급 배당이라는 어, 당근을 던졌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시장에서는 채찍을 맞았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렇게 상승 추세를 타고 음, 바닥권, 바닥권에서 큰 상승 이루어진 다음에 박스권 만들어준 다음에 다시 거래량 터뜨리면서 위로 올라와주고 다시 한번 거기 head and shoulder 모양으로 바닥 지지 잡아준 다음에 다시 저점 올리면서 쌍바닥 만들어주고 다시 고점 돌파 try하는 너무나 좋은 추세를 보여줬던 우리 한미반도체가 도대체 왜 이렇게 미친 듯이 쳐받고 있느냐? 자, 다름 아닌 실적 악화 때문에 그러는데요. 지금 반도체 관련된 업체가 기본적으로 업황이 조금 굉장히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만 기존에 지난 이 분기, 삼 분기 때 시황이 좀 굉장히 안 좋았잖아요. 그래서 그때 지금 영업을, 영업이익을 제대로 못 낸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최근에 파두 관련해서도 좀 심각하게 어닝쇼크가 나고, 자, 한미반도체도 역시 어닝쇼크가 나가지고 지금 많이 갭하락한 건데요. 뉴스 한번 보시면은, 자, 한미반도체가 삼 분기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삼백십이억과 이십구억이다. 보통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이번에 백억 정도는 되지 않을까 했는데, 자, 무려 칠십 퍼센트나 어, 하락해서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미친 듯이 빠져내려간 건데요. 자, 이런 것들은 반도체 시스템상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업황에서 기본적으로 낸드 가격이 좀 안정돼야 그 다음에 다른 시스템들이 도는데, 좋은 추세 속의 하락은 반도체 특성상 어쩔 수 없는 부분이다 라고 먼저 말씀드릴게요. 자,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 파두 어떻습니까? 파두도 오늘 밑으로 종가상 내려앉긴 했지만 장중에 좀 많이 올랐었단 말이죠. 그 이유가 뭐냐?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자, 파두에서 사 분기 내 발주 다시 재개한다 라는 소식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발주가 좀 잘 발주가 되지 않아가지고 매출이 안 나왔을 뿐이지, 발주만 된다면 매출 자체는 기본적으로 메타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대기업 고객사로 있다 보니까 충분히 다시 한번 매출 회복, 영업이익 회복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심지어 파두 같은 경우 매출액이 삼억, 어, 삼억에 의해서 좀 굉장히 안 좋은 뉴스 때문에 하한가까지 갔지만 우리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는 그렇지는 않단 말이죠. 그래서 삼십억 정도 어, 견고하게 유지하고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 반도체 업황이 나쁘지가 않습니다. 지금 상승 추세에 있거든요. 고가권 대비해가지고 확 떨어졌기 때문에 좀 무서운 거지, 아직도 아직도 저점 계속해서 이어나가면서 상승 추세에 있다 이거죠. 에스케이 하이닉스만 보셔도 아실, 오늘도 갭상승 찍고 나서 오늘 최고점 찍었습니다. 계속해서 나아지고 있고, 삼성전자에서 마찬가지 시가 칠만 천 원까지 찍어줬단 말이죠. 자, 이 말은 즉슨 무슨 말이냐. 자, 반도체 특성상 하락은 어쩔 수 없었지만 실적이 안 좋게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업황 자체가 안 좋았으니까. 하지만 이제부터 낸드 가격 안정화되고 실적도 뒷받침될 날이 남았다. 실적도 뒷받침될 것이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좋은 위치 찾아갈 테니까 우리가 좋은 저점 공략한다면 굉장히 큰 수익도 또다시 가져갈, 어떻게 보면 또다시 새로운 기회가 되고 있다라고도 보여지거든요. 왜? 반도체가 굉장히 좋아지고 있거든요. 업황 자체가 좋아지고 있으면 낸드 가격이 안정화되고, 그러다 보면 다시 한번 반도체 실적이 좋아지는 선순환 고리 만들어지기 때문에 오히려 오히려 좋은 기회가 오고 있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자, 차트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주봉상 차트 보시면 좀 더 확실하게 아실 수가 있는데요. 자, 주봉상 선 이렇게 지지받아주고 있죠. 그리고 나서 이십 선 계속 올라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추세 지금 저점 올라가면서 고점까지 갱신한 모습 굉장히 잘 이어주고 있고요. 자, 월봉상 차트 보셔도 마찬가지 월봉상 이렇게 오일선, 월봉상 오일선 지지받아주고 내려오고 있는데 특히나 이번 달 같은 경우는 신고가까지 찍었기 때문에 아직도 이런 시가선 살아있기 때문에 지속해서 지켜봐야 된다는 거죠. 즉 큰 흐름에서는 어떻게 보면 좋은 눌린 자리다 라고 또 보여지는데요. 추가적인 눌림 모멘텀, 수급 분석과 함께 알아봐야 되는데요. 자, 그보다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어느덧 십이월입니다. 자, 한 해의 마무리가 다가와 여러분들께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엊그제 일월이 시작되나 했었는데, 자, 무더운 여름 그리고 가을을 지나 어느덧 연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나이를 먹을수록 시간이 더 빠르게 가는 것을 요즘 부쩍 아이들이 커가는 것을 보면서 더욱 많이 느끼고 있는데요. 자, 올 한 해 주식시장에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차 전지를 포함해서 초전도체, 그리고 임창정 주식사건, 슈퍼개미 횡령 등등 연이은 호재와 악재 변동폭 속에 계좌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되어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연말 연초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현재 본인이 데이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 거 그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그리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자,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진 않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십일월도 제가 추천드린 종목 안전하게 바닥권에서 육십오 퍼센트 넘는 급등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다달이 매번 초대박 낼 수 있는 종목 추천드릴 수 있는 이유, 정말 많은 분석을 하기 때문에 그러는 건데요. 이렇게 종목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거기에 대한 정보 말씀드려야겠죠. 기본적으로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바닥권에서 방금 말씀드린 이런 세력 물량, 십이수량들 전부 다 확인이 돼 있고요. 그리고 외인과 기관들도 같이 동시에 수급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외인 수급 규모가 꽤 큰데요. 십일월 초부터 매집 신호를 계속해서 포착해오고 지금 현재까지도 매집 중입니다. 재료 일정 준비해놓고 지금 바닥권 다지기 마지막으로 try하고 있는 중인데요. 상승 재료는 일정만 무려 최소 네 개 이상 준비되어 있고 특히나 특정 정당 정책 그리고 총선 관련 호재가 굉장히 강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한번 보자면요. 저점 기간에서 이렇게 오랜 기간 매집을 합니다. 그리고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 시작하는데 중요한 건 전혀 눈에 띄지 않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알아차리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죠. 어쩔 수 없이 사고 팔면서 위아래 물량을 확보하는 작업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처럼 차트를 계속해서 수천 개를 넘게 돌려보는 사람한테 눈에 띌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잖아요. 하지만 그 전에 충분히 밑바닥권에서 물량 매집 신호 보여줬다 이겁니다. 보이시면 씨비 실탄 확보 및 재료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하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고요.
공시만 확인해 보셔도 전부 다 아실 수가 있습니다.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기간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오백이십삼 퍼센트 넘는 초급등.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죠? 리튬 포어스도 마찬가지 저점 구간에서 위아래 계속 흔들면서 장기 이동 평균선 아래로 물량을 싹 다 매집한 이후부터 어마어마한 시세 분출했습니다. 무려 칠백 퍼센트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죠. 이러한 구간이 굉장히 유동성이 있으면서 어마어마해 보이지만 거래량 거의 없었고 기본적으로 하방 추세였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이런 곳에서 거의 사지도 않았습니다. 물량 매집이 싹 다 끝나자마자 미친 듯이 올렸다는 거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은 대략 백칠십에서 이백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은 팔백억, 자본 총계는 삼천억 정도로, 자, 세력 테마주 치고는 꽤 상당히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편입니다.
키드 부탁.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안전하게 더욱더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 상승 재료만 일정, 무려 최소 네 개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상이 될 수 있고요. 왜냐하면 재료가 충분한데 세력이 엮기 나름이거든요. 근데 무엇보다 총선 관련 호재가 정말 포인트입니다. 지금 덕성우 무려 오 연상 넘게 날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에 걸맞는 폭발적인 시세 보여줄 거라고 저는 백 퍼센트 확신하니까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기 바랄게요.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연말 연초 드디어 기회가 왔다. 자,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다리고 있죠. 하지만 연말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장 속에선 정부 정책, 총선 테마 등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텐데요. 십이월에서 일월 최소 못해도 두 배 이상, 두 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확인되어 있고, 정부 정책 관련주 무엇보다 총선으로 정치가 엮여 있어서 재료가 충분하기 때문에 거기에 씨비 수급만 받쳐주면 됐었는데 그러한 수급도 빵빵하게 들어와 있단 말이죠. 이러한 모든 조건을 갖춘 딱 한 종목, 제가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다 돌려가면서 재무 분석해가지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연말 연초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쉬운데요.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급등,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적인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이러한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받아가신 다음부턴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자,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연말 연초에 위아래 흔드는 굉장히 어려운 장 속에서도 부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자, 개인 쪽에서 오늘 많이 사 모았어요. 자, 그만큼 개인 쪽에서 이런 눌림목, 눌림목 구간 대응하려고 많이 사 모았고, 외인 기관 금투 쪽에서는 전부 다 매도 나왔죠. 아무래도 실적이 안 좋으니까 자, 컨센서스 하회했다라고 하면서 매도 리포트 내면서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하지만 연기금은 이럴 때 또 사 모았다는 거. 그리고 고점에서 팔고 저점에서 사는 개인들. 자, 이제는 개인들도 정말 많이 똑똑해진 것 같아요. 최근에 외인들이 시-, 한국 시장에서 이탈하는 것이 생각보다 먹을 게 많이 없다, 개인들이 너무 많이 먹는다, 어, 그런 볼멘 소리도 있었거든요. 아주 좋은 신호고 우리나라 시장도 좀 탄탄해지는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굉장히 좋은 눌림 자리다. 하지만 무작정 무작정 따라 사는 건 되지 않는다. 왜? 기본적으로 아직까지는 하방 추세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나서 지금 이십 선도 깨졌기 때문에 하방 이 볼린저밴드 하단선이 열릴지 밑으로 열릴지 그 비중 조절 정말 잘 하셔야 된다는 말이죠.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상승할 때부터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기본적으로 한미반도체의 세력의 끼는 다 제 손 안에 있습니다. 전부 다 싹 다 분석해 놨으니까 그러한 세력의 평단가, 매수가, 매도가 전부 다 전부 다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 싹 다 적어놨습니다. 기본적으로 세력의 끼, 평단가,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정확한 가격으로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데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에 대응하여 내 평단가 그리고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대응만 하신다면 백 퍼센트 수익 나신다고 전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는 잊지 마시고요. 아셨죠? 자, 외부 유출하지 마시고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종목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여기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가 비공개 텔레그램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오백 명 정도 계시는데 초대 링크 드리면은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자, 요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대응하시고 매매해 보신다면 주식시장에서 살아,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 그리고 내가 수익 나는 방법에 대해서 보다 현실적으로 실질적으로 배우시면서 같이 돈 버실 수 있을 겁니다. 아셨죠? 자, 텔레그램 링크 받으시는 방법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참여, 참여란 말 같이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같이 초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그리고 초대 링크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대응 잘하셔서 전부 수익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